여러분 안녕, 바나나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핸드폰 케이스 소개를 할 거예요. 먼저 제가 지금은 아이폰을 쓰는데, 잠시만요. 지금은 현재 아이폰을 쓰고 있습니다. 아이폰 6S 골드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아이폰 케이스 소개도 하고, 지금 제가 공기계잖아요. 그래서 공기계인 노트5 소개할 거고, 제가 그 전에 핸드폰이 또 A5예요. 그래가지고 케이스도 있길래 그것도 소개하고 해서 그렇게 소개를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뭐냐면, 깜짝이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이거. 여기 원래 스티커가 붙어 있었거든요. 여기 스티커가 그거 뗐어요. 아빠가 떼야 된다가지고 뗐습니다. 여기 원래 보시면 스티커가 있었어요. 근데 스티커를 뗐습니다. 지금은 오전 8시 56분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케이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여러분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왔습니다. 제 친구가요. 잠시만요. 카톡만 하고. 그래서 제가 아이폰을 쓰고 있는 관계로 아이폰 케이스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의 행동이 보입니다.
죄송하고요. 먼저 제가 맨 처음에 받은 케이스는 짜잔! 이거는 그냥 진짜 레알 투명, 그냥 진짜 투명 케이스인데요. 끼웠을 때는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진짜 아무런 느낌이 없죠? 하트! 좀 더러운 거 죄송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짜잔! 이거는 인터넷 티몬인가? 거기서 500원 주고 산 거예요. 근데 이게 애플 로고는 똑바로 나오는데 이게 타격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이게 탕 떨어뜨리면 여기가 깨질 것 같아요. 아주 제 친구랑 저거 이거를 맞췄거든요. 근데 친구가 한번 팡 떨어뜨렸는데 액정 안에 그냥 안에 이거 기계 안에가 깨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핸드폰 완전 개박살 나고 해가지고 친구 다시는 이거 안 쓰잖아요. 이거는 거치대도 이렇게 저거 달았어요. 이렇게 고양이로 달았습니다. 세 번째는 이거는 워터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이건 4,000원 정도 주고 산 건데 이것도 타격이 되게 커요. 방 이것도 제 친구랑 맞췄는데 그 친구가 이거 쓰고 나서 이걸 썼거든요. 근데 이것도 떨어뜨렸는데 그래서 핸드폰을 바꿨어요. 근데 죄송합니다. 아까는 떨어뜨려서 바꿨는데 그러니까 다른 걸로 그냥 아예 바꿨는데 이것도 쓴다고 이건 액정 밑에만 이렇게 두두두두두 깨진 거예요. 엄마한테 완전 개욕도 먹고 안 고쳐준다 해가지고. 얘 단점이란 예쁘긴 예쁜데 뺄 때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 이거 뺐는데 진짜 핸드폰 가게 가가지고 뺐어요. 핸드폰 케이스 사는데 가가지고 이건 좀 빼주세요 이래가지고 본다면서 그러고 안 샀잖아요. 아, 샀어요. 그래서 네 번째는 짜잔! 이거는 애플 로고가 있는데 이게 하드예요. 또 하드 그런데 진짜 이게 개 좋아요. 왜냐면 이게 안에도 되게 예쁘죠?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애플 로고가 있는데 제가 이런 애를 슈퍼마리오 아니 뭐래 이게 되게 예쁜 거예요. 이렇게 딱 있는데 그리고 또 핑크색이 좀 더 매혹적이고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이거의 단점이란 애플 로고가 나와 있어가지고요. 그거 뭐라 해야 되지?
애플 로고가 있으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막 핸드폰 하다 보면 이렇게 이제 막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이렇게 톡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 얘랑 부딪히니까 애플 로고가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빼보면 이래요. 여러분 안 보이신데 이게 진짜 더러워져가지고 한 일주일에 5번은 맨날 이렇게 닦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것도 되게 예쁘고 좋습니다. 강추드립니다. 근데 이거를 귀차니즘 있으신 분들은 이거 사시면 안 돼요. 이거 맨날 닦아야 돼요. 마지막으로 짜잔, 이건 오버액션 케이스인데요. 여기 카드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는 되게 좋아요. 되게 good! 이거는 제가 한번 S7 엣지 때 써봤는데 이게 제가 360 노래로 탔는데 액정이요. 진짜 이런 거 쓰는 것보다는 진짜 이거 여러분 한 개씩 사놓으세요. 왜냐면 이게 제가 이렇게 막 타다가 이렇게 팍 360도 끝에서 끝 여기가 만약에 하늘 끝이잖아요. 그러면 메가스윙 아시죠? 그거 이만큼 높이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서 핸드폰을 팡 떨어뜨렸어요. 메가스윙 탔는데 그거 탈 때 말고 하늘마차인가 팡 떨어뜨렸는데 저는 여기 완전 개 끝나고 작동은 되게 잘 돼요. 근데 엄마가 핸드폰이 위험하다고 바꿔주셔가지고 결국 쓰게 됐는데, 네, 근데 생각보다 이 케이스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이런 거 한 개 사놓으세요. 얘를 사놓으시면 진짜 개이득이에요. 왜냐면 케이스는 금이 하나도 안 가 있어요. 액정 쪽으로 팡 떨어뜨려가지고 액정만 금이 갔지 다른 건 진짜 금이 한 개도 안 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제가 진짜 여러분들이 인생템입니다. 저만의 인생템. 잠시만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폰은 소개는 했고, 그 다음에 다음에는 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짜잔하고 소개 다 해드릴게요. 선풍기랑 이때까지 사용한 케이스입니다. 선풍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이 불빛이 나와요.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건데 이렇게 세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이거는 저희 할아버지께서 직접 구멍 내고 달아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길거리에서 이거 빼고 많이 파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이거는 되게 그게 이거는 그 다음에 더 좋은 거. 이거는 위에 이것도 있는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게 또 이렇게 접혀가지고 이렇게도 서지는 그런 물건입니다. 네, 그래서 선풍기 두 개는 진짜 강추드리고요.
다음에 이때까지 제가 썼던 케이스들을 한번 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저 핸드폰은 충전을 좀 시킬게요. 27%밖에 없어가지고. 먼저 이거는 제가 아빠랑 놀러 갔을 텐데요. 그때 제가 아빠랑 케이스 7,000원이더라고요. 근데 이걸 나중에 친구한테 막 진짜 야, 나 케이스 샀다 이렇게 막 자랑하러 다녔는데 애들이 야, 이거 왜 위안부 할머니 케이스 샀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많이 썼으면 이게 옆에가 때가 탔겠어요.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아빠 이거 위안부 할머니 케이스래 이러니까 우린 뭣도 모르고 샀는데 되게 잘 샀네 이러면서 그래서 이것도 좀 오래 썼어요. 이기에 뭐 이런 거 딱 달아가지고 쓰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잘 쓰고 있었어요. 근데 핸드폰이 맛이 가면서 S7 엣지로 바꿨는데 휴, 바꾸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습니다. 따봉! 그다음에 이거는 저희 할아버지랑 보시죠, 여러분. 이건 할아버지랑 홈플러스나에 갔었을 거예요, 아마. 아, 이건 아빠랑 저 얼굴 있네요. 네, 아마 둘이 갔을 건데 그때 할아버지 케이스 보면서 저 것도 봤어요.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렇게 카드도 들어가요. 카드 넣는 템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살 때 되게 오 좋다 좋다 이러면서 샀고요. 다음에 이거는 나이키 케이스인데 이거를 여기에 제가 이거 이 색깔 말고 금 색깔을 달아가지고 맨날 썼어요. 이거는 거의 제가 제일 많이 쓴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잠시만요. 카톡만 하고 올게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것도 진짜 많이 썼는데 이거는 제가 엄마가 이건 이제 막 인터넷에 사줬는데 이거를 제가 되게 많이 썼어요. 그래서 아마 이건가 이거 둘 중에 마지막 날까지 썼을 거예요. 아마. 진짜 좋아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스티커가 붙여있어서 그런데 이건 친구랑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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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랑 맞춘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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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용. 근데 이거는 친구랑 맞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로즈골드입니다. 이건 지금 공기계인데, 공기계 건데 이게 슈퍼맨이어서 엄마가 되게 많이 썼던 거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아이폰, 아니 아이폰이 미쳤 A5 때 이거 테두리 케이스인데 이걸 쓰니까 막 내가 아이폰 그 6S 골드를 쓰는 것 같더라고요. 7 골드. 네. 그래서 이렇게 많기도 많은 케이스들이 다 버려집니다. 마지막. 진짜 맨날 저. 네. 그러면 안녕.